일이 일어날 가능성이 낮은 것부터 차례로 기호를 쓰려고 합니다. 풀이 과정을 쓰고 답을 구하시오. 자, 기역, 니은, 디귿의 가능성을 각각 수로 표현하재요. 자, 기역 봅시다. 물병 두 개와 음료수병 두 개가 들어있는 냉장고에서 물병을 꺼낼 확률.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있어요. 그러면 어때요? 둘 중에 물병 꺼낼 가능성은 어떻게 돼요? 반반이잖아요. 그죠? 절반. 그치? 그러면 반반이면 이분의 일로 우리가 표현해 줄 수 있었죠. 자, 그러면 기역은 몇이다? 이분의 일. 자, 그 다음 니은. 물병 네 개가 들어있어요. 물병만 네 개 들어있어요. 거기에서 음료수병을 꺼낼 확률은 있어요? 없어요? 가능성은? 없잖아, 없잖아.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는 숫자로 어떻게 표현해요? 영. 그래서 니은은 영. 자, 디귿. 음료수병 네 개가 들어있어요. 음료수병 네 개 있는 거에서 음료수병을 꺼낼 가능성은 당연히 확실하다잖아요. 무조건이잖아. 그죠? 확실하다는 우리 숫자로 어떻게 표현? 일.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 가능성 숫자로 표현하면 이분의 일, 영, 일이에요. 가능성이 낮은 것부터 차례대로 쓰면 영이 가장 낮을 거고 그 다음 이분의 일이고 일이 가장 크겠죠? 그래서 니은, 기역, 디귿 요렇게 쓸 수 있겠다. 됐죠? 좋아요. 오케이.